你叫什么名字？ 너 뭐라고 불러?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되게 오랜만이에요. 어, 어제 퇴원해서 왔답니다. 검사 결과는 어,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나쁘지 않아서 병원에서 검사를 했는데 어, 제가 위궤양이 있더라고요. 어쩐지 내가 속이 막 쓰리다 그랬어. 그래서 검사해보니까 위궤양이 있고 나머지는 괜찮았어요. 위궤양은 약만 좀 먹으면 된다니까. 위궤양은 금방 좋아지고 흔한 병이에요. 그래서 이제 약을 막 갑자기 막 먹고 그러니까 위가 좀 그랬어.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막 자주 토했잖아요. 뭐만 하면 자주 토하니까 위가 좀 그랬어. 어, 이번에 병원에서 한 일요일부터 목요일, 일, 월, 화, 수, 목, 목 이렇게인가? 오 일 입원해서 있다가 검사 뭐 이것저것 막 다 하고 왔는데 막, 어, 뭐 이제 기본적으로 초음파 검사도 하고 그 다음에 심장 초음파도 하고 심전도도 하고 뭐 이런 건 이제 흔하게 하는 거잖아요. 씨티도 찍고. 근데 이제 어, 방광경 검사라는 게 있어요. 방광경 검사. 어, 근데 그게 내가 검사하러 가기 전부터 사람들이 좀 싫다고 그랬거든. 그래서 내가 그걸 굉장히 긴장하고 있었는데 이 여기 소변줄을 꼽아요. 밑에다가. 그냥 소변줄이 아니라 소변 끝에 카메라가 달렸어요. 소변 끝에 카메라가 달려가지고 이 소변 나오는 곳에다가 이런 줄 같은 거를 이렇게 쫙 넣는 거예요. 막 이렇게 <laughs> 넣어가지고. 근데 그 카메라 달려서 좀 들어갈 때 찔끔찔끔 막 이런 느낌이 나요. 남자분들은 근데 훨씬 괴롭대. 여자보다 길잖아요. 그래서 남자분들은 훨씬 괴로운데 그거를 막 이렇게 넣어가지고 내 방광을 카메라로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근데 그 옆에 모니터에 내 방광이 막 보여. 안에 내 방광이 어떻게 생겼는지 오늘 검사를 다 하고. 근데 봤는데 굉장히 깨끗해가지고 어, 되게 좋았어요. 근데 그거를 딱 넣은 다음에 거기다가 액체를 막 주입을 해요. 액체를 주입을 해서 내 방광의 사이즈가 얼마나인가, 용량이 얼마까지 이제 용량이 들어가는지, 그걸 이제 물을 쫙 넣으면서 오줌이 마려우신지 이제 얘기해달라고, 화장실 가고 싶은지. 그래서 이제 쫙 넣다가 언제쯤 어, 화장실 쉬마려운 느낌이에요. 이러면 이제 그때 화장실 가고 싶은 느낌인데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아, 요만큼 오케이 알겠어요. 그러면서 이제 물을 다시 빼죠.
근데 그게 아프다 그래가지고 아프다 그래서 진통제를 놔주거든요. 그래서 내려가기 전에 링거를 꼽은 상태에서 항생제도 맞고 그게 뭐 상처 생기니까 염증 생기지 말라고 항생제를 놔줘요. 그래서 항생제 맞고 그 다음에 진통제를 딱 맞았거든? 그 진통제를 딱 맞았는데 주사기로 그냥 이렇게 쫙 넣어요. 그래서 이렇게 맞았는데 갑자기 뭔가 기분이 어질어질한 거예요. 맞자마자 바로 이게 피로 혈관으로 들어가니까 바로 반응이 오는데 어 뭔가 좀 화끈 어질어질한 느낌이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한 일 분도 안 돼서 속에서 갑자기 막 토가 구토가 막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어? 뭐지? 그래서 막 신발도 안 신고 화장실로 갔는데 화장실 가다가 어? 또 하고 너무 변기까지 가기 힘들어가지고 세면대에다가 오, 오, 오 이러다가 어 그러면 안 되지. 변기에다가 해야지. 그래서 변기에다가 오, 오 막 이러고 있었거든요. 그게 아니 항생제가 아니고 진통제 종류가 있는데 그 진통제가 가끔 저처럼 잘 안 맞는 사람일 경우에 맞으면은 오바이트가 그렇게 나온대요. 바로. 그래가지고 어 저는 그 중에서도 그게 약간 부작용이 있는 타입. 그래서 오바이트를 하고 막 갔는데 그걸 맞고 나니까 방광경 검사할 때 별로 안 아파서 좀 괜찮았어. 나는 음 생각보다 사람들이 얘기한 것만큼은 아니더라고요. 참을만 했습니다. 대도님이 그러는데 내가 오바이트 하는 모습을 보고 어 내가 브레스 뿜는 <laughs> 내가 갑자기 막 오바이트를 하는 걸 보더니 막 깜짝 놀라서 내가 막 브레스를 뿜더라고. 막 자기 깜짝 놀랬대. 자기가 브레스를 뿜어가지고. 모든 표현이 다 게임 용어 같은 식이야. 어쩔 수가 없어요. 직업병인지.